지혜로운 왕 솔로몬. 햇살지기 출판사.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이에요. 아버지 다윗은 솔로몬을 왕으로 세웠어요. 솔로몬은 하나님께 1000번의 감사 제사를 드렸어요. 그리고 잠이 들었어요. 솔로몬은 꿈을 꾸게 되었어요.
엄마, 솔로몬이 지금 꿈나라에 간 거야?
응? 응. 응, 꿈나라에 가서 꿈을 꾸게 되었는데, 응.
엄마, 작아졌어, 지금?
그런가 봐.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대.
응.
루엘이 꿈속에서 하나님 만난 적 있어?
어, 없어.
없어? 그럼 하나님 만나면 어떨 것 같아? 루엘이 하나님께 무슨 이야기 하고 싶어?
하나님 사랑해요.
하나님 사랑해요?
할머니, 예수님, 예쁜 꽃도 지켜주게 해주세요.
<laughs>
이렇게 말씀드릴 거야.
그렇게 말씀드릴 거야? 그럼 솔로몬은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볼까? 솔로몬아, 너는 무엇을 얻기 원하느냐? 하나님, 저는 이스라엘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을 얻고 싶어요. 어느 날 두 여인이 한 아기를 데리고 왔어요. 이 아기는 내 아기야! 두 여인은 서로 자신의 아기라고 우겼어요. 분명히 둘 중 한 명이 엄마이긴 한데. 하나님, 제가 지혜로운 판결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솔로몬은 깊이 생각했어요. 여봐라, 칼을 가지고 와서 저 아기를 반으로 나누어 주어라. 한 여인이 말했어요. 그렇게 하세요. 그러자 다른 한 여인이 울먹이며 말했어요. 그러지 마세요. <laughs> 제가 포기하겠어요. 여봐라, 저 울고 있는 여인이 진짜 저 아기의 엄마이다. 사람들은 솔로몬의 지혜로운 판결에 놀랐어요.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판결을 잘하는 왕이 되었답니다.
어물.
지혜로운 왕 솔로몬, 햇살지기 출판사 끝.